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플라워 스튜디오에서 여러분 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제가 예쁘게 플라워 스튜디오를 만들었어요. 선생님들 놀러 오세요. 오늘 하실 거는 프렌치한 바구니를 제가 꽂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얘는 아미죠. 그쵸? 아미. 자, 얘는 맨스필드 장미. 제가 맨날 맨스필드를 맨체스터라 그래요. 손흥민 씨가 있는. 여러분 혹시 제가 수업하다가 맨체스터 하면 이해해 주세요. 맨스필드 장미입니다. 그리고 라넌클러스, 그리고 제가 여기 살짝 튤립도 있고 캄파눌라도 있습니다. 종꽃. 그리고 요거는 스토크, 그쵸? 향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얘는 유칼리스 같이 생긴 놈은 니콜. 예, 그리고 얘는 석죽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바구니에다가 꽃 양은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좀 오래간만에 제가 유튜브로 만나게 돼서 조금 약간 송구스러워요. 그동안 제가 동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고 수업한 것만 조금 올렸는데 앞으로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예, 제가 오늘 생일 축하 카드도 준비를 했어요. 선생님들 이런 거 시중에서도 팔지만 저는 제가 프린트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이렇게 뽑아서 카드도 꽂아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튤립을 먼저 한번 꽂도록 할게요. 자, 이 바구니의 특징상 제가 오늘 스프레이 형태로 꽂을 거예요. 그래서 정면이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꽃의 방향성은 이쪽으로 길게 마치 물이 뿜어 나오듯이 스프레이 형태로 꽂겠습니다. 예, 산업기사에 보시면은 스프레이 형태가 있죠. 그 시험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스프레이 형태가 어떤 건지, 그러나 산업기사하고는 조금 틀리겠죠. 좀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 튤립을 refleshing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너무 refleshing 하면서 땡땡한 애들로 하면 잎이 찢어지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하게 핀 아이들을 사용하면 좋을 거예요. 자, 엄지손가락을 꽃잎 안으로 깊숙이 넣어주세요. 그쵸? 제가 이렇게 깊숙이 넣습니다. 그 다음에 검지를 꽃받침 안쪽에서 받쳐주면서 피면은 꽃잎이 많이 상하지 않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엄지손가락을 꽃받침 안에 깊숙이 넣어서 검지를 아래 받쳐줘서 여기서 뒤로 제껴주면서 꽃잎을 살짝 펴주셔야겠죠.
다시 엄지를 손으로 쭉 넣어서 검지를 뒤에서 받쳐주면서 피는 거예요. 사실상 선생님들 튤립이 잘 피면, 자연적으로 피면은 이렇게 핍니다. 물이 잘 올리시면은 튤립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펴요. 우리가 억지로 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피면 어떻게 새로운 꽃 형태가 나왔죠? 이거 refreshing 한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두 송이가 예쁘게 피어졌습니다. 제가 튤립을 약간 포인트로 쓰기 때문에 먼저 꽃을 피웠어요. 그러면 바구니 스프레이 형태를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송이에 따라서 꽃을 어떻게 꽂아야 되는지 꽃 양을 보시면 알겠죠. 요즘은 이런 바구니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거를 잘, 바구니의 특징을 잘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저는 포인트를 저쪽에서 물론 꽂겠지만 정중앙에 꽂지 않고 약간 비껴서 튤립을 두 송이를 먼저 꽂을 거예요. 제가 돌려서 꽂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인데 제가 두 송이를 겹쳐서 꽂을 거예요. 튤립은 선생님들 줄기가 튼튼한 건 물론 사선자리이기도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이 초화류가 줄기가 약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일자 자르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두 송이를 약간 비껴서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네, 정중앙이 아니라 두 개를 겹쳐서, 그렇죠? 높낮이를 둬서 제가 꽂았습니다. 가장 많이 돌출되는 포인트 부분이에요. 요렇게 꽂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앞으로 뻗어나갈 거 스프레이형을 꽂겠습니다. 스톡은 라인 플라워죠? 그래서 제가 길게 한번 먼저 쓸 건데 옆에 지저분한 거 채워 잘라주시고, 스톡은 굉장히 두꺼워요, 선생님들. 그렇기 때문에 폼에 들어갈 때 굉장히 폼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연필같이 이렇게 뾰족하게 잘라서 꽂아서 폼에 너무 많이 차지 않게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옆으로 얼마만큼 뻗어나갈지 이렇게 너무 길어도 안 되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꽂았는데 선생님 얘들이 약간 아래로 쳐져도 상관없고요. 그쵸? 이렇게 살짝 쳐줘도 상관없죠. 자연스럽게 프렌치하게 꽂을 거니까. 그래서 제가 얘를 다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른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룹핑으로 꽂기 위해서 스톡을 이렇게 모아서 꽂았어요. 그룹핑 두 가지 이상 꽃을 꽂기 위해서 꽂죠. 그 다음에 뒤쪽에도 제가 이렇게 꽃을, 스톡을 꽂았습니다.
꽂았는데 선생님들 이렇게 보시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앞에 나온 부분 폭을 꽂았고 그 다음에 옆에 넓이를 꽂았어요. 그 다음에 뒤에도 꽂았죠. 그 다음에는 정 가운데 들어갈 거. 그래서 먼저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꽂겠습니다. 정 가운데는 제가 여기 맨스필드 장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장미를 꽂았어요. 여러분 보시면은 꼭 뒤에 있는 꽃이라 해서 길 필요가 없겠죠. 세 송이를 그룹핑으로 키 높이를 틀리게 해서 꽂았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렇게. 그쵸? 꼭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선생님들이 마음에 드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러넌쿨러스 한 오이를 꽂아볼게요. 예, 제가 한 오이를 두 송이를 꽂았어요. 물론 요 장미하고 맨스필드 장미하고 요 한 오이를 바꿔서 꽂아도 되겠죠. 왜? 한 오이가 얼굴이 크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제가 한 오이를 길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석죽이 있어요. 석죽으로 뒤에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꽃을 다 꽂았습니다. 아직 그린은 넣지 않았어요. 근데 선생님들, 제가 오늘 꽃을 먼저 꽂았는데 그린을 먼저 꽂으셔도 되고 같이 들어가도 되죠. 여기서 포인트는 제가 오늘 스프레이 형태로 하는 겁니다. 요 화기 바구니에 어울리게 지금 스프레이를 한번 해봤어요. 이쪽으로 길게 뻗고 가장 돌출된 부분이 튤립이죠. 그러면서 꽃을 꽂았는데 꽃과 꽃 사이에 공간을 주시고, 그리고 꼭 가운데라고 해서 뒤라 그래서 높을 필요는 없죠. 짧아도 이렇게 바구니를 정면에서 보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직 그린을 안 채웠기 때문에 공간은 충분히 보여요. 그리고 또 앞쪽에서 봐도 상당히 예쁘죠. 그린이 들어가면 조금 더 채워지겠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요 바구니는 우리가 판매 가격에 우리가 볼 때 제가 볼 때는 저렴하면 7만원에서 8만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는 가격이에요. 요즘 꽃값이 조금 떨어져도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자, 그린이 들어갈 거고 여기 캄파눌라가 두 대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조금 들어갈 때 좀 돌출되게 꽂아주시고, 아미 같은 경우에도, 그쵸? 이런 애들 조금 돌출되게 꽂아주시면 될 거예요. 제가 다 완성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그린 리콜을 넣습니다. 굉장히 저는 이 리콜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우리가 전형적으로 꽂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쳐져도 되고, 그쵸? 좀 나와도 되고 공간이 있게끔 꽂았고요. 캄파눌라는 딱 두 대가 있어서 이렇게 보이게 두 대 쓸 거니까 얘네들은 조금 맨날 나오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린을 꽂았고요. 또 잘못하시다 보면 바구니하고 꽃하고 따로 놀아요.
선생님들, 이 바구니도 한 작품이에요. 그래서 꽃이랑 같이 가야 합니다. 경계선을 만들지 마시고 바구니 아래로 이렇게 그림이나 꽃이 떨어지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뻐요. 제가 이제 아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아미를 꽂았는데 조금 많이 꽂았어요. 예, 그래서 있는 거 좀 활용해서 꽂느라고 많이 꽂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여러분이 꽃을 받다 보면은 제일 먼저 꽂아야 될 꽃이 있고 나중에 꽂아야 될 꽃들이 있어요. 이 아미 같은 경우는 지금 산방 형태로 꽃이 펼쳐지면서 있기 때문에 이 꽃 자체의 공간이 굉장히 많고 하늘하늘하기 때문에 맨 나중에 꽂아주는 게 훨씬 더 아미를 살릴 수 있고요. 오늘은 요게 지금 상품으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많이 그렇게 돌출되거나 많이 제가 프렌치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고객들이 받을 때 사실상 이거 운반하면서도 너무 프렌치하면은 많이 꽃들이 부닥치고 있고 공간을 굉장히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상품에는 조금만 좀 공간을 너무 많이 주거나 그러면은 고객들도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간감을 주시면서 이렇게 꽃을 꽂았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택을 넣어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생일 축하합니다. 물론 리본도 괜찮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나무 해서 꽂아주시면은 예쁜 바구니가 될 거예요. 자, 오늘 어떠셨어요? 선생님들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제가 다음 주에는 플로럴 폼을 꽃을 꽂을 때 몇 센치 꽂아야 되고 그리고 폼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 그거를 미리 예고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음 주 시간에 아마 유익한 시간이 될 거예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Well, it's <laughs>